카드사의 앱카드 플랫폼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감소세를 보입니다. 올해 7월을 기준으로 카드사 플랫폼 MAU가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했을 때 KB국민카드의 KB Pay, 하나카드의 하나페이를 제외하고 일제히 감소했습니다. MAU는 플랫폼 경쟁력을 나타내는 주요한 지표로 꼽힙니다. 카드사들은 그간 디지털 시장에서 미래 고객 유치를 위해 MAU 확대에 힘을 쏟아왔습니다. KB국민카드는 9월 이벤트로 KB Pay 회원 대상으로 경품 응모 행사를 열었습니다. 신한카드는 신한솔페이에 교통카드 서비스 쏠페이 티머니를 탑재했습니다. 우리카드는 우리WON페이에 다양한 자체 오프라인 결제 서비스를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휴대폰제조사, 빅테크사 페이의 공세와 당국 규제로 인한 번거로운 인증절차 등으로 플랫폼 경쟁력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이효진입니다.